조직, 특히 이제 그동안의 중화학 공업, 중후장대 산업에서 우리 교과서에서 배우는 거, 토지, 노동, 자본, 예, 그 교과서에서 배우는 거잖아요. 이게 뭐 저희 중후장대는 또 뻔합니다. 그냥 타겟 매출 있으면은 target capa가 정해지면은 예, 그 필요한 땅이 정해지고 그걸 어떻게 조달할 건가에 대한 그냥 그 싸움이거든요. 그다음 사람 생산을 어떻게 조절할 건가, 그런 컨셉이 아니라 정말 이제 좀 현재 산업의 트렌드에 맞게, 그래서 토지, 노동, 자본 대신에 기술과 고급 인력과 창업 생태계, 이런 펀딩 생태계까지 이용하는 것들을 이 기존의 전통 산업에 적용을 시켜서 조금 더 새로운 dynamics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게 저희가 설립된 어떤 백그라운드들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의 어떤 그 배경에 대한 이야기고, 저희 선보엔젤파트너스 소개를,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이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 저희의 그냥 간단한 brief한 소개고요. 저희는 크게 이제 기업의 어떤 생애 주기로 보면은 이제 그 법인이 설립되기 이전부터 저희는 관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통 이제 창업을 하기 전에 충분히 앞단에서 준비를 시켜서 스타트업 런칭을 하고, 이게 이제 그 펀딩 시장 용어로는 시리즈 A, B, C, D, 그러니까 뭐 어떤 공식 기관의 투자를 처음으로 받은 게 시리즈 A라고 표현하고 B, C, D 이렇게 가는데, 이게 뭐 기업이 성장하면서 이제 성숙기에 접어들고 망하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기도 하는데, 저희 선보엔젤 파트너스가 다루는 영역은 요 완전 앞단의 시드 단계 혹은 아예 이제 회사가 가장 이제 뒷단에서 이제 마지막 어떤 구조 조정이나 아니면 정말 정말 아이템은 괜찮은데 경영 역량 때문에 넘어진 기업들을 다시 일으키는 부분들을 저희가 포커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랑 함께하는 기업 파트너들은 주로 이 성숙기, 그래서 이제 꺾이기 시작하거나 이제 좀 이제 새로운 어떤 그 다음에 turnaround를 생각하는 기업들이 저희 펀드에 출자하기도 하고 저희에게 직접 투자를 하기도 하고 같이 공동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관계사인 라이트하우스는 이제 벤처 캐피탈이고요. 거기 이제 펀드를 만들어서 이제 이런 기업들이 출자를 한 돈을 가지고 이제 이런 벤처 기업들, 성장 단계에 있는 벤처 기업들을 투자를 합니다. 그럼 선보엔젤 파트너스는 왜 이 앞단과 뒷단에 투자를 집중을 하느냐 라고 이제 물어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라이트하우스가 이 영역에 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뭐 뉴스 많이 접했지만은 접하셨겠지만 여기가 요새 뭐 투자가 엄청 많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도 뭐 VC 빼고, 작년에도 2018년에도 VC 빼고, VC 포함해서 뭐 신기산이 뭐 각종 제도권에 있는 금융권 다 합치면 6조 넘게 이 분야에 투자가 됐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제가 체감하는 것도 이게 기업의 어떤 퀄리티 대비 버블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은. 근데 상대적으로 이 앞단의 영역과 이 뒷단의 영역은 저는 아직 많은 투자의 기회들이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이 양끝단에서 많이 좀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저희 이제 전반적인 어떤 저희 이제 모회사는 선보공업이랑 이제 관계사로 선보 유니텍, 또 이제 저기 전남 쪽에 선보 하이텍이라고 이제 이 세 가지 회사가 저희 이제 모체가 되는 모기업의 이제 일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선 기자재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는 아까 그 선박 평형수는 이제 포기했지만은 저희는 좀 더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저희 모회사는. 그래서 요새는 선박이 주로 그 예전에 이제 등유나 이제 뭐 기름으로 이제 갔는데 요새는 뭐 환경 이슈도 있고 연비 이슈도 있고 LNG로 많이 가고 있는데요. 그 LNG로 추진할 수 있는, 그 LNG를 떼어서 갈 수 있는 그 선박의 핵심적인 기술들을 한 5년 동안에 정말 R&D 비용 많이 이제 넣어가면서 했고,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상용화 궤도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제 좀 요새는 많이 좋은 수익성을 내가고 있습니다.